Free deal, free deal 신난다. Nice! Free deal 신나버리고. 얘들아 뛰어라. Penta 가자, penta 가자. 야, 기다려라. 형 간다. 형 왔다. 와우! 와우, 다 주, 다 조져. 조져, 조져. 자, 반갑습니다. 유튜브 털보형입니다. 그냥 여기 선물 피해주고. 야, 이거 그냥 무빙입니다.
Nope.
피해. 프라이스 플래시 안 써. 가. 너네 망했어. 너네 망했어. 가. 가, 가, 가. 너네 망했어. 이거 선물. Q 맞추고 Q, E, 평, 평. 새끼야, 방심하면 좆된다. 피함, 피합니다. 전 안 맞습니다. 짜잔. Easy 게임. 게임 터져버렸습니다. 탈론 솔킬 보여드려요? 탈론 솔킬? 여기다 Q, I W. 그리고 Q만 맞추면 돼요. Q 예샷.
Nope.
못 맞췄고 E. 음.
Nope.
이걸 그냥 드셔버리네. <laughs> 하드리씨. leash 해달라고 부른 거구나. 아, 괜찮아, 괜찮아. 먹어, 먹어. 이건 죽었다. 아씨. 이거 침착하게 stun만 넣었으면 되, 됐을 것 같은데 침착하지 못했어. 템을 안 사와가지고. 물건 물어, 물건 물어. 내 뒤에 쟤가 있네. 잡았죠, 저거? 빼면서, 빼면서 최대한 딜 넣으면 돼요. Q 맞춰주고, 그리고 E 터치에서 삼 패스, 삼 스택 평, 오케이. Nice고, nice.
야, 신난다. Free deal, free deal 신난다. Nice! Free deal 신나버리고. 얘들아 뛰어라. 펜타 가자, 펜타 가자. 얘들아 뛰어라, 뛰어라. 얘들아 좀만, 좀만 버텨라, 좀만. 가자 펜타. <laughs> 고마워 얘들아. 야, 우리 팀 펜타 주려고 다 같이 킬 안 먹는 거 봤어? 요하. 이 판 무조건 유튜브입니다. <laughs> 무조건 유튜브지. 아, 이거 좋아. 아니, 오늘 첫 방송부터 pentakill 실화냐? 첫 게임 pentakill? 아, 우리 팀 다들 너무 착하다. 근데 다 주고 싶다, 다 주고 싶어. 아, 짜증나. 오늘 롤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<laughs> 웃는 얼굴로 돌아오셨대. 이제 웃으면서 합시다. 우리 게임, 게임 너무 인상 쓰면서 할 필요 없잖아요. 이거 십일 뎀이거든 최소? 아, 십일 뎀에 십삼 뎀 좋네.
이번엔 자네가 이겼군, 친구.
그래도 안 되잖아.
이번엔 자네가 이겼군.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, 친구.